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기총 화이팅 한번 해야지. 한기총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무척 아픈데 웃었어요. 등뼈하고 숨이 힘들고 지금 병원에 못 가봤습니다. 엑스레이 찍어봐야 되는데, 예. 우리 여기 마리나타 찬양단 이렇게 오시고 있는데, 아까는 제가 하나님 나라 인사를 가르쳐줬는데 제가 드릴 건 없고 하나님 나라 현금 좀 주겠습니다. 받으시겠어요? 여러분들 마음껏 하나님 나라 현금을 드릴 테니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 나라 현금은 무엇이냐? 믿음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에서는 믿음으로 다 거래됩니다. 믿음으로. 할렐루야. 여기 한국 대표는 어르신들 계신데 제가 거짓말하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마음껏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본전 찾았죠? 하나님 나라 현금 이제 돈 없다 소리 하지 마세요. 하나님 나라 일은 믿음으로 오는 겁니다. 우리 결단의 기도 공동회장이신 김상진 목사님 나오셔서 결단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합동보수 총회장 김상진 목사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고 하신 주님, 오늘 2023년 부활절을 맞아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께 한국기독교 청년합회가 부활과 회복을 염원하며 대속과 호령의 주께 존귀와 영광을 돌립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어 죄악이 창궐한 이 땅에 사망 권세를 멸하시고 부활의 영광이 온 누리에 충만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께서는 경에 이르시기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고 하셨사온즉 한기총과 산하 모든 교단과 단체 주의 종들과 성도들이 성령의 매는 줄로 하나 되어 거룩한 생명의 빛을 발하는 구원의 등대가 되게 하시고 저 천국을 향한 생명길을 환히 밝히는 찬란한 이정표가 되게 하옵소서. 만유의 대주재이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섭리와 경륜 가운데 뜻이 계셔서 1989년 12월 28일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창립총회를 열게 하신 하나님, 주의 은혜로서 명실공히 한국기독교의 대표 연합기관으로 활동을 해온 한기총이온데 언제부턴가 잡음이 일더니 마치 생살이 찢겨나가듯 한교연과 한교총이 갈라져 나가고 2023년 작금의 한기총 또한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지만 한기총의 정상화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던 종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주께서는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제28대 대표회장으로 정세영 목사를 친히 세우셨나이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기총의 회복과 발전과 성장을 위하여 또한 한국 기독교계를 아우르며 이 시대적 사명을 감당케 하시기 위하여 주께서 친히 세우셨사오니 세우신 정세영 대표회장 위에 하늘의 능력과 권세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말씀과 지혜와 권능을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대표회장과 증경회장 및 임직원과 모든 회원교단들과 단체들이 하나가 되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써 속히 한기총의 위상이 회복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한교연과 한교총이 그 행실을 돌이켜 복귀할 수 있도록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고 하신 주님, 주께 간구하오니 한기총이 거룩한 성회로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군의 주 여호와여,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셔서 백두산 상상봉에 태극기가 휘날리며 동토의 땅 북한 전역에 붉은 보혈의 십자가가 세워지게 하셔서 1907년대에 평양대부흥의 역사가 재현되기까지 그 구령사역을 활발히 전개하며 영적 운동을 주도하는 한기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오실 주님을 예비하며 온 세계를 향한 선교대국으로 굳건히 서감에 있어서 그 중추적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한국기독교 청년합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여, 이제 우리 주께 이렇게 살기를 원하여 결단의 기도를 드립니다. 이전에 제약된 모습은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과 함께 살며 부활의 증거자로서의 삶을 결단하며 기도합니다. 십자가에서 물과 피와 생명의 모든 것까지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따라 한국교회도 아낌없이 모든 것을 내어주는 사랑의 실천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평안히 가라, 덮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는 말씀과 진리를 교훈 삼아 쓸 것을 그 누군가에게 기꺼이 내어주는 이웃을 나의 몸처럼 사랑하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낮아지고 섬기며 예수님의 삶을 이어서 사는 부활의 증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살기를 결단하고 결심하오니 성령이시여 연약한 우리를 도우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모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의 권능을 더하여 주옵소서. 부활과 생명과 우리의 소망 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